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란도란백세인생입니다. 오늘은 당뇨 관리에 도움이 되는 음식 5가지를 소개합니다. 맛있게 먹으면서 혈당까지 지킬 수 있는 음식들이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. 첫 번째는 귀리입니다. 귀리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혈당이 갑자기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. 아침에 오트밀로 드시면 속도 든든하고 혈당 관리에도 좋습니다. 두 번째는 고등어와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입니다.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들어있어 혈관을 건강하게 지켜주고 염증을 줄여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. 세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브로콜리에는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많아 혈당을 서서히 올리게 하고 특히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인슐린 기능을 도와줍니다. 네 번째는 견과류입니다. 아몬드나 호두 같은 견과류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해서 간식으로 먹으면 혈당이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. 단 많이 먹으면 칼로리가 높아지니 한 줌 정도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다섯 번째는 콩입니다. 두부, 검은콩, 청국장 같은 음식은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. 특히 발효된 콩 음식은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. 오늘 말씀드린 당뇨에 좋은 음식 다시 정리해드리면 귀리, 등푸른 생선, 브로콜리, 견과류, 콩입니다. 이 5가지 음식을 꾸준히 드신다면 혈당 관리뿐 아니라 혈관 건강, 면역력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을 응원합니다. 백세인생 도란도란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